100 마일에서 캠룹스 방향으로 가다 보면 캐시 크릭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은 멕시코 이민자들이 이주해서 농장을 일구었다고 하고요. 우연히 들어가게 되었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꽃밭이 있었어요. 입장료가 10달러라고 되어 있는데 아이들 놀 수 있는 그런 뭐 범퍼카 비슷한 것도 있고요. 근데 그냥 꽃만 보려고 한다니까 그냥 무료로 입장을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예쁜 꽃들과 허브 라벤더 꽃도 보고 엄청나게 큰 노란 꽃도 있었는데 이름은 모르겠네요. 그래서 사진도 마음껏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직접 농작물을 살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지나가는 길에 꼭 들리면 좋은 곳이었어요. 캠룹스에서 이곳까지 큰 강을 따라서 주변에 많은 집들이 보이고요. 이곳 옆에는 작은 냇가같이 작은 또 강들이 흐르더라고요. 작은 피크닉 장소도 있고요. 그네도 탈 수 있었고요. 다양한 종류의 농작물을 파는데 100 마일 Farmers Market보다 훨씬 저렴하더라고요.
Market. Wow. So many sunflower.
마일로 따지면은 제가 지금 잠시 있는 곳이 100 마일이라면 이곳은 한 10마일 정도 되는 듯 하더라고요.
Oh, huge.
10마일 정도? 네. 캠룹스에서 약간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오는 길에 보니까 거대한 옥수수 농장이 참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캠룹스에서 corn festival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넓은 땅에 corn을 많이 재배하는 듯 합니다. 어쨌든 작고 아기자기한 동네였고요. 잔뜩 과일과 먹을 것들을 구매해 갖고 왔네요. 캠룹스만 가더라도 척박한 환경이 딱 느껴져요. 나무들도 훨씬 적고 약간 동식물 이런 것들 모양도 다르고요. 꼭 몽골에 온 느낌이었어요. 약간 사막과 풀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캠룹스였고요. 상가도 많고 훨씬 큰 동네였고요. 그 근처에 큰 유기농 마트도 있어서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먹을 것도
You want to try
No, I just look.
샀고요. 그리고 쇼핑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답니다. 한식당이 있어서 김치가 너무 먹고 싶어서 김치찌개를 주문했는데요. 20달러에 김밥 나라에서 나오는 수준의 김치찌개와 공깃밥만 주더라고요. 반찬은 하나도 없었고요. 그래도 오래간만에 김치를 먹을 수 있어서 아주 속이 따뜻해지는 그런 날이었네요.